혹시 길거리에서 작은 도둑은 손가락질 받는데 수십억을 빼돌린 사람은 오히려 존경받는 현실에 분노한 적 있으신가요? 법과 원칙이 힘없는 약자에게만 엄격하고 가진 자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것을 보며 답답했던 순간, 정의는 살아있는가 하는 회의감이 들었던 경험은요? 그럴 때마다 우리 조상들의 날카로운 사회 비판이 담긴 속담이 떠오릅니다. 바로 작은 도둑 사형시키고 큰 도둑은 존경한다. 이 속담은 마치 부조리한 세상을 비추는 거울 같아요. 소액의 도둑질은 엄한 처벌을 받는데 거액의 재산을 빼돌리거나 사회에 막대한 해를 끼치는 큰 도둑은 오히려 존경을 받거나 처벌을 피하는 모순된 현실을 비유하죠. 이는 사회의 불공정한 잣대와 권력 앞에서 무력해지는 정의를 강하게 비판하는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작은 도둑 사형시키고 큰 도둑은 존경하는 안타까운 순간들을 볼까요? 생계형 절도범은 실형을 선고받는데 수백억을 횡령한 기업인은 솜방망이 처벌을 받거나 심지어 사면되는 경우, 학교에서 시험지를 컨닝한 학생은 퇴학당하는데 논문을 표절하거나 부당하게 입학한 권력층 자녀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는 모습. 정치인의 사소한 거짓말에는 거센 비난이 쏟아지지만 막대한 비리를 저지른 이에게는 무관심하거나 오히려 지지하는 여론도 여기에 해당되죠. 이 속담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바로 진정한 정의는 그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공정하게 적용될 때만 실현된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거나 힘과 권력에 굴복하는 사회는 결국 썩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작은 불의에도 눈 감지 않고 모든 사람이 공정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당신은 어떤 정의를 꿈꾸고 있나요? 모순된 현실에 분노만 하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와 관심이 세상을 바꾸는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불의에도 침묵하지 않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해 행동할 때 진정한 정의가 실현될 겁니다. 오늘 당신이 꿈꾸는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쇼츠로 보는 손자병법과 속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